안녕하세요. 어, 홍콩 생활을 위한 필수 중국어 오늘 광동어 시간이고요. 어, 오늘도 쇼핑 편 준비했습니다. 어, 우리 곽월라 선생님 따라서 열심히 여러분 또 배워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첫 번째 표현입니다. 어, 지금 어, 세일 하나요?
而家有冇減價啊？而家有冇減價啊？
네. 자, 세일하다는 광동어로
減價，減價。
네, 한 번 더 따라해 보세요. 지금 세일 하나요?
而家有冇減價啊？
네. 자, 다음. 이 드레스는 몇 프로 할인이에요?
呢條連身裙幾多折啊？呢條連身裙幾多折啊？
네. 자, 드레스. 드레스는 광동어로.
連身裙，連身裙。
네. 다시 한번. 이 드레스는 몇 프로 할인이에요?
呢條連身裙幾多折啊？
자, 삼 번입니다. 이 신발은 십오 퍼센트 할인인가요?
呢對鞋係唔係八五折啊？呢對鞋係唔係八五折啊？
네. 자, 신발. 신발을 뭐라고 하나요?
鞋，鞋，
네. 그리고 십오 퍼센트 할인은?
八五折，八五折。
네. 자, 다시 해보겠습니다. 이 신발은 십오 퍼센트 할인인가요?
呢對鞋係唔係八五折啊？
자, 다음 표현입니다. 두 개 사면 얼마예요?
買兩個幾多錢啊？買兩個幾多錢啊？
자, 한 번 더 따라해 보시죠. 두 개 사면 얼마예요?
買兩個幾多錢啊？
자, 다음은 다른 색깔 있어요.
有冇其他色啊？有冇其他色啊？
네, 광동어로 색깔은
顏色，顏色。
네, 그래서 다른 색깔 있어요.
有冇其他色啊？
네, 자, 이번엔 여러분, 어, 모니터를 보지 마시고요. 어, 눈을 감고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첫 번째 표현이었습니다. 지금 세일 하나요?
而家有冇減價啊？而家有冇減價啊？
네, 다음. 이 드레스는 몇 프로 할인이에요?
呢條連身裙幾多折啊？
呢條連身裙幾多折啊？
네, 다음 편입니다. 이 신발은 십오 퍼센트 할인인가요?
呢對鞋係唔係八五折啊？呢對鞋係唔係八五折啊？
자, 다음 두 개 사면 얼마예요?
買兩個幾多錢啊？買兩個幾多錢啊？
다음 다른 색깔 있어요?
有冇其他色啊？有冇其他色啊？
네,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 제가 한국어로 하면 여러분들은 광동어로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지금 이, 어, 표현들이 여러분 도움이 되시면, 어, 도움이 되신다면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, 어, 잠깐 좀 눌러주시고요. 자, 해보겠습니다. 어, 지금 세일 하나요? 자, 최대한 안 보고 한번 외워서 해보세요. 그 다음 이 번, 이 드레스는 몇 프로 할인이에요? 자, 다음 편입니다. 이 신발은 십오 퍼센트 할인인가요? 자, 다음 두 개 사면 얼마예요? 네, 그 다음에 다른 색깔 있어요? 아, 근데 곽 선생님, 저, 어, 홍콩에서는 설날 전에 신발을 선물을 안 한다고 들었어요? 신발.
신발이요?
네. 뭐 발음 때문에 그렇다고 그러던데.
네, 맞아요. 보통 신발을 선물으로 안 해요.
예. 그게 발음이, 아까 우리 발음 신발을 어떻게 했죠?
鞋.
예. 그렇죠. 이게 그러면 하이, 이게 약간 탄식 하이, 뭐 그래서 그런 건가요?
네, 한숨 쉴 때, 唉.
예, 그렇죠. 설날이면 좋은 날인데 한숨을 쉬니까 하이. 아, 그래서 신발을 설 전에, 그죠?
어, 원래 선물으로 안 해요.
네, 설, 예. 아, 원래 선물, 설뿐만 아니라, 아, 선물로는 신발을 하지 않, 신발을 선물하지 않는다.
네.
여러분, 어, 홍콩 살면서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. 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어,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과 함께 공부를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, 감사합니다. 예.
再見。